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여러분들 집에 있는 껐다 켰다 하는 이런 스위치 있죠? 스위치를 이제 오랫동안 쓰다 보면은 스위치 주변에 있는 벽지가 누렇거나 까맣게 변색이 되는 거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스위치를 조작할 때 깔끔하게 이제 스위치만 딱딱 건드려서 조작을 하면은 문제가 없는데, 보통 이제 스위치를 조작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스위치 주변에 있는 벽지에 손이 닿으면서 손때가 타서 변색이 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 커버라는 물건을 사용해서 스위치를 분리해서 안에다 낄 거거든요. 이렇게 끼워주면은 스위치 주변을 아크릴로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 벽지가 변색이 되는 거를 이제 방지해 줄 수 있게 됩니다. 설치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쉬운데요. 이 스위치 아래쪽에 보시면은 보통 조그만 틈이 있어서 틈 쪽을 벌려주면은 스위치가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스위치 위쪽 아래쪽에 있는 볼트를 풀어서 스위치 본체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아크릴로 된 스위치 커버 준비하시고 필름도 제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스위치 커버 중간에 있는 구멍으로 이 스위치 본체를 통과시켜 줘야 되거든요. 이거는 설명하기는 어렵고 살짝 비스듬하게 넣어주시면은 통과가 되니까요. 살짝 살짝 돌려가면서 들어가는 각도를 찾아가면서 넣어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통과시킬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이제 스위치를 다시 조립해 주시면은 설치가 완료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게, 볼트를 조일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, 너무 세게 조이면은 스위치 플라스틱 고정 부분이 깨질 수도 있고, 아크릴 커버 씌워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 커버 자체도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조이지는 마시고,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손 드라이버를 쓰시고, 혹시라도 이렇게 전동 드라이버를 쓰시게 되더라도 힘을 약하게 설정을 하시고 그렇게 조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사도 이제 잘 조여줬고요. 이렇게 커버를 씌워주시면 설치가 완료돼서 스위치 주변에 손이 스치더라도 벽지가 변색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스위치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에서는 변색되는 걸 막아줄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이미 어느 정도 이제 변색이 된 상태에서 나중에 스위치 커버를 씌우게 되면은 스위치 커버가 투명한 색이기 때문에 변색된 벽지가 다 보이게 될 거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흔치는 않은데, 투명한 스위치 커버가 아니라 스위치 커버 자체에 어느 정도 색상이 들어가 있고 불투명한 그런 스위치 커버도 있어요. 그런 스위치 커버를 구매하셔갖고 설치를 하셔도 상관이 없고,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투명인 스위치 커버인데 이런 인테리어 필름, 저는 바로 이 스위치 커버에다 이렇게 시트지를 씌워서 시공을 했었거든요. 시트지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미 변색된 부분을 잘 가려줄 수 있겠죠. 이것도 한번 바로 설치를 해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면은 자, 이렇게 색깔이 딱 입혀지게 되니까 뒤쪽에 혹시 변색된 벽지더라도 잘 안 보이게 커버를 할 수가 있겠죠. 네, 오늘은 스위치 주변의 벽지가 변색되는 걸 막아주는 스위치 커버라는 제품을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. 벽지가 이미 어느 정도 변색이 된 분들은 오늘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시트지를 좀 붙여갖고 나름대로 좀 리폼을 해서 이 스위치 커버를 한번 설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직 이 스위치 주변의 벽지가 깨끗한 분이라도 미리 변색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스위치 커버 한 번씩 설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